하는 거 먹어.
안녕. 뭘 어떻게 해야
13시간.
잘 타. 잘 뜯어줘.
멋지지? 저게 그거다. 유명한 거야. 산타 마리아 마조레.
심지어 가이드야?
구글맵으로 보고 있어.
아, 양식 봐.
응?
양식 봐.
응.
와.
멋있다. 복사시키고 조금 늦게 자고.
아, 예, 예.
202호야.
오케이. 옆에 아니야? 그리고 프레스.
응?
어? 눌러. 응?
그래서 이 캐리어 내가 넣을 테니까 너는
이거 넣어야 돼, 키를.
알았어. 어.
뭐야, 좋은데?
응.
어, 생각보다 더 좋네?
응?
생각보다 더 좋아.
생각보다 큰데 그러고?
나가봐.
나 지금 다치지 마, 이렇게.
알겠어. 왜?
아침에 garden view.
가든뷰? 짱 좋아. 나도 볼래.
그래? 이뻐 지금도.
아, 뭐가 예쁜 거야? 어, 뭐 예쁠 것 같긴 한데.
응?
아, 좀.
아니 지금 말고.
굉장히 탑사시.
먹고 일단 점심을 먹자.
그래?
점심을 먹고 나와서.
그래?
근데 다 맛있어 보여.
그래?
잘 찾았지?
응. 먹자.
응. 음.
갖다 주는 거 아닐까? 갖다 줘야 될 것 같아. 그치?
응. 어차피 하나씩 들면 될 것 같은데?
응. 맛있다.
응. 먹을래?
응. 응, 먹어보면?
응?
첫날부터 위기가 왔다.
아니 무슨 첫날부터 위기야.
우리 공장.
아, 미쳐버리네.
응. 와.
미쳤지?
응.
진짜 맛있다. 이거 파는 데 있겠지?
미쳤다.
벌써 우리 총알 4발 있는데 하나 쓴 거야. <laughs> 누가 4개면 된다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되잖아.
응, 응.
둘이서. 응?
네, 네스카페. 근데 왜 다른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왜 이거 맵냐?
응.
야, 너 혼자 처먹지 마.
아니야.
<laughs> 야, 너 독점 당했어.
아니야. 아, 배고파.
<laughs> 거짓말. 배부르다며.
아까 그 빵이 도저히 안 들어가더라.
이야, 오타비아노.
와. 오.
방.
뭔데?
얘 좀 가까이 줘봐.
응? 이렇게?
응.
이거는?
아니, 놔둬도 돼.
이건 맛있다.
야, 근데 엄청 짜다.
응. 응. 아, 맛있어. 면이 맛있다.
왜 뭐지? 버섯?
치즈야, 버섯이야? 모르겠네. 오, 더 짜네.
더 짜?
이게 그나마 덜 짜.
어, 진짜?
응. 근데 맛은 있다. 그치? 어쩔 수 없나? 근데 유럽 요리가 다 짜지. 이 정도는 아닌가?
우동면 같아, 진짜.
음. 확실히 면은 진짜 맛있다.
응, 면이 맛있어.
음. 아, 근데 여기
이양, 또.
헐,
왜?
맛있어.
맛있어? 어, 무슨 맛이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왜 흘렸어? 어? 안 맞았어? <laughs> 응. 한 2주? 그치?
왜? 날씨 죽이네.
날씨 찌리네. 진짜 새끼발가락 왜 이렇게 빨개졌어?
고문당하는 줄.
아, 진짜?
응.
어떡하냐?
와, 미쳤다잉.
음.
우리 아빠 보면 환장하겠는데, 진짜?
항상 아버님.
진짜.
사람들은 전부 다 메디치라고 하는.
І це якраз перша скульптура, яка і якби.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사람만이 이 작품의 화를 이야기했어서 이 작품을 두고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미켈란젤로. 여기는 뮤즈의 방이라고 불리는 뮤즈의 예술들이 이제 바깥쪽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와. 와. 와.
많지
와.
와, 미쳤다.
응.
해보기도 했었는데 그때 지도들이 굉장히 높은 팀크루를 방송을 했었던 곳이고 지금은 따로 신식 건물에서 신식 장비 등을 이용해서 방송을 여기는 무엇이 관련돼서 1854년 장식하고 했던 비오 구세.
와. 아, 예쁘다.
오이스터가
아, 힘들다. 네.
되겠지.
응. 맛있겠다.
그래? Ready for it?
Yeah. Thank you.
마셔봐.
와, 맛있어요.
근데 장화인이 진짜 많이 준다.
그니까.
우리나라
짠.
너무 수고했다.
응. 응. 이게 느낌이 다르다.
어, 우리나라가 좋아하는 맛이랑 다른데 맛있다.
맛있어.
어.
아, 힘들다.
아니야.
그래?
우리나라는 진짜 조금 올려주잖아.
응. 통통해?
맛있겠다.
코스트코는 아니겠지?
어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어, 진짜 싸네.
응,
약간 이미 채소에
응,
소금을 절여놓은 듯한.
응, 응. 새우도 너무 짜.
이렇게 소금을 절여놨지?
그런 것만 있어도.
아니, 소스는 그렇게 안 짜.
응,
야채 같다.
응, 응.
소스는 맛있는데? 맛있는데?
그리고 라자냐도 약간 토마토 라자냐가 아니라서 느낌이 달라.
응.
맛있어. 전체적으로, 응.
맛있네.
조금 짠 거 빼면?
응.
맛있지?
라자냐가 미쳤는데?
어, 안 짜지, 여기는, 이거는 그래도.
응.
이거 그냥 뜯어진다, 막?
라자냐가 미쳤네.
응.
아, 그거 좀 칼로 좀 해.
Volevano credere ai loro occhi gli agenti che sabato hanno varcato l'ingresso dell'abitazione della coppia. Il feto, 18 settimane, lungo 3.
Volte mi è stato detto autore di... No, siamo tutte autrici.
Autore generico, autore generico, comprende maschio e femmina, avete rotto il cazzo.
Usiamo il femminile.
아,
차오. 완전 아테 아테.
응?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응. 이 정도면 뭐, 짐도 넣을 수.
빈티지, 완전 빈티지네? 와, 예뻐.
음.
뭐야, 완전 노래도 나오고, 뭐야.
그러니까. 괜찮은데, 이 정도면?
뭐야, 완전 괜찮은데? 뭐야, 뭐야, 뭐야.
완전 괜찮은데? 이것도 다 무료라 했잖아.
귀염둥인데? 어.
뭐야, 마실 건.
귀염둥인데?
응.
아, 나 노래 틀어놓은 게 너무 귀엽다.
화장실인가? 오, 오.
그래, 귀엽잖아.
괜찮은데, 완전?
나 완전 잘 찾았지?
응.
와, 뭐야, 뭐야, 뭐야. 진짜 귀엽잖아.
야, 이거 멋지다. 이거 뭐 이쁘다.
이거 멋지다. <laughs> 송이 멋지다.
그래서 이제, 와, 앞에 건물 이쁘다.
그리고 약간 그거 같아.
앞에 호텔인가 봐. 응? 앞에도 호텔이야.
취해 보이세요.
그래요?
네.
안 찌고요.
Free 커피.
Emozioni seducenti.
타고 20분?
응.
아, 필요는 없어. 보단 쌀 거 아니야.
난 스위스는 막 안 땡긴다? 아, 내가 약간 도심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내가 다 물어봤을 때 스위스가 다 맛있을 것 같아.
응. 넌 가래떡 같다.
위에 올라간 거?
응.
응.
드셔도 됩니다.
네.
네, 진짜.
이거 치즈야?
응.
음,
치즈 완전 부드럽게.
음. 맛있어 보인다. 콩 왜 이렇게 커, 이거? 음, 이것도 맛있어. 빵이 맛있다.
Sourdough 맛있어.
음,
우리가 조금 일찍 내렸던 건가?
음. 타이밍 좋았다. 소세지는 왜 이렇게 오동통해? Print name이면은 뭐지? 현설이야? 어?
음. 걸어 올라갈까? 응. 카드도 이뻐.
응.
힘들다. Wow.
이 가운데 그 아까 전 어제도 설명해 줬잖아. 그 가운데 이렇게 있는데.
Hello.
Thank you.
Thank you.
딱?
응. 와.
라이트가 짜리 몇 미터라 했더라?
아.
아니 그냥 외국 사람들이.
찍어.
아니 <laughs> 나는 딱히.
너는 뭐?
왜?
마셔봐.
마셔봐?
응.
근데 맥주 병맥주 이렇게 따시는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응. 그니까.
우와.
왜? 진짜 맛있어?
약간 도수 같아 진짜로. 맥주 같지 않아.
와,
근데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있는 거 먹어. 맛있겠다.
응.
근데 그건 그래도 토마토 이런 게 있네.
응. 드시.
어, 빵 맛있다.
응, 빵 맛있네.
응.
달아?
응? 달진 않고 조금 짜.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맥주 진짜 맛있다.
이게 조금 짭짤해.
음.
와.
도어가 맛있어.
그만큼? <laughs> 4분의 1 그냥 주는 거 아니야?
응, 응.
반 접어서 먹으라는 거야?
응, 응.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이것도 고기가 짭짤하네.
응.
사진은 안 찍었네.
아, 찍었어.
그래?
응.
음. 둘 다 약간 느낌 다르다.
응.
토마토.
아. 아니, 이렇게?
아.
응. 미쳤는데? 와.
아, 근데 이런 게 아쉽다.
왜?
공사하고 이런 거 다 이거 막아놔가지고.
아. 그래도 멋있는데?
멋있지?
응.
아, 날씨가
우와. 와, 미쳤다.
응.
진짜 이. 멋있습니다. 존나 짜증나긴 하지만.
그럼 좋다.
근데 그러면은 이런 게 안 보이지 않아? 어,
Thumbs up 한번 해줘. 나, 나, 나. 나오세요.
어, 어, 어.
귀여워. 뭐지?
일단 이거 뿌려주는데 처음에 무슨 술 가져온, 술 시킨 거 가져온 줄 알았어.
응. 나도 술 가져오는 줄 알았어.
음. 그냥 뭐지 이건?
응. 먹어봐. 응?
소스가 뭘까?
올리브.
음, 이거?
응. 냄새가 대박이야?
응.
좀, 어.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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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다 놓고 먹어도 돼. 내가 조금씩 먹을게.
응. 좋아.
맛있어?
어.
어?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응.
와,
신기해. 왜?
진짜 맛있어, 이것도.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야, 이거 먹어봐. 한 입만 먹어봐.
응. 야, 진짜 맛있어.
야, 이것도 진짜 맛있어.
알겠어.
진짜.
응. 우와. 어.
진짜 맛있다니까?
음. 음. 야, 그냥 와인 안주다, 야.
진짜 맛있지?
음. 이것 봐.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응.
<laughs>
음.
내장이 그게 뭔가 누르니까 나오더라고. 근데 진짜 맛있어.
살이 이렇게 살 수 있나?
그러니까 엄청 맛있어. 근데 지금까지 먹던 것 중에 제일 안 느끼한 것 같아.
살이야? 안 짜고.
응. 이게 잘 안 된다.
왜? 뭘 갔다고 말 못해?
이거랑 이거랑 어 여기다 놔둘게.
아, 진짜? 응.
반씩 잘라 먹어.
응.
먹어보면 다르다고 딱 느껴질걸? 다르지?
응.
다르지?
미쳤.
이런 데도 오고 좋다. 뭔가 분위기 낸 것 같아. 음, 음.
귀여워.
진짜 이것만 마셔도 둘이 알딸딸하겠어.
응. 잠만 안 왔으면 좋겠어.
오늘 좀 그래 늦게 자고 싶어? 한 10시, 11시?
아니, 더 늦게 자고 싶어.
내가 봤을 때 현서 가자마자 그냥 잘 것 같은데.
일단이 막 설명하면서.
응.
선생님 같은데?
근데 뭔가 탄산감이 거의 없지 않아?
이거?
응.
아니?
이게 이게 신기하네.
오늘 수요일인가?
오늘?
나는 무리해서 못 다니겠어.
어?
무리해서 못 다니겠어.
응, 응. 우리 그냥 무리하지 말자. 못 가면 못 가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 그냥, 응.
너무 타이트해. 빡빡해. 사람들 다니면.
나는 그냥 차라리 너무 빡빡하게 안 했으면 좋겠어, 현서는. 아니요?
응.
아니면 얘기해줘.
아니야.
네.
It's hard to be true to one when I'm not built that way. I may promise, but it's 2 to 1. Before the week is out, I'll stray. But frankness is due to one who craves my every kiss. So I make it plain in my refrain that the best I can do is this. I might be your once in a while. I might see you once in a while, but I can't be true to you or you or you. I can't be your all of the time, your ever and ever.